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수수가 앞에 요 아이들 분갈이를 안 해주려고 그냥 어, 가을까지 그냥 가려고 두려고 했는데 어, 보니까 이렇게 물마름이 있을 때 들어보니까 흙이 굉장히 가벼워요. 가벼워서 요 아이들 어, 분갈이를 해서 아무래도 집에서 비빔 비빔밥에 분갈이를 하는 게 얘네들 여름에 장마도 있고 물 빠짐이 훨씬 좋지 않겠나 싶어서 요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기로 마음을 먹었답니다. 마음을 먹었고, 음, 요 아이를 미리 하나 뽑아 보았답니다. 뽑아 보니까 어, 뿌리도 미리 약간 털었고요. 뿌리 정리는 크게 하지 않을 거랍니다. 요 아이부터 뽑아서 보니까 어, 흙이 그닥 나쁘지 <laughs> 않아요. 뽑아서 보니까 백기 뽑았다 싶은 생각도 들기는 하지만 요 아이 어차피 뽑았으니까 그냥 수수가 집에 있는 비빔밥으로 어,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엘코혼금이랍니다. 어, 올리브 다육님 농장에서 수수가 데리고 온 아이고요. 어, 가격이 굉장히 착하다고 가격이 굉장히 착했다라고 수수가 미리 요렇게 비빔밥은 조금 넣어, 넣어, 넣어놨고요. 요렇게 분갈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자, 요렇게 해서 비빔밥을 채워서 나가면 될 것 같고, 이쁜 집에 넣어주면 좋겠지만 <laughs> 이쁜 집을 주, 이쁜 집을 주면 좋겠지만 수수는 화분에 대해서는 크게 그렇게 사실은 욕심이 없답니다. 욕심이 없는데 또 다육이 욕심은 얼마나 많은지. 다육이 욕심은 아 진짜 좀 이쁜 거 보면 그 아이를 수수가 품게 될 때까지 그 아이가 머리에서 <laughs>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다육이 욕심은 굉장히 많은데 화분 욕심은 물론 뭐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그닥 화분에 대해서는 크게 이렇게 <laughs> 욕심을 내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게 수수랍니다. 자, 요렇게 여기에다가 음, 다육이가 건강해진다는 방울토에 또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왜냐하면 이 흙을 써보니까 수수가 굉장히 좋은 것도 있지만 또 협찬도 받고 있고, 음, 너무 좋답니다. 요렇게 여기에 분갈이 하는 그 흙을 만지는 그 느낌이 좋고 뽀시락거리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laughs> 수수는 강추 강추합니다. 방울토. 자, 요렇게 수수도 예전에는 집에서 비빔밥을 비벼서 썼고 수수가 비벼놓은 비빔밥도 있답니다. 그런데 이 방울토로 써고부터는 <laughs> 수수가 비벼놓은 비빔밥에 그닥 손이 가지 않고 있어요. 지금 거의 많이 비벼놓고 그렇다고 수수가 그 비빔밥도 나쁘게 비비는 것도 아니랍니다. 그래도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다 넣어가면서 그렇게 하는데도 이거를 한번 맛을 보고 나니까 자꾸 여기에만 여기에만 분갈이를 하게 된답니다. 음, 살짝 뺐다 하죠. 또 수수가 또 뺐다 한 거는 또 못 본답니다. 요렇게 살짝 밀어서 그렇게 방울토로 분갈이를 시작한 지가 어느덧 어느덧 거의 오 개월, 육 개월이 다 돼간답니다. 다 되어가고 거의 지금 오 개월, 오 개월인가? 어, 상당히 된 것 같아요. 상당히 된 것 같고, 어, 작년 시월 달부터인가 아마 방울토로 분갈이를 시작하기, 시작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 요 방울토는 매주 금요일과 일요일 오후 네 시에 오후 네 시에 들어가시면 라이브 방송 중에 방울토를 만날 수 있고요. 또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 방울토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리 방울방울님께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 주신답니다. 다육이를 키우기 시작하시면서 다육이가, 다육이를 심으면서 어떤 흙에 다육이가 잘 자라고 잘 다져지고 이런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셔가지고 만들었는 비빔밥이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분갈이를 해놔도 크게 거부감 없이, 거부감 없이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아주고, 그리고 뿌리를 잡아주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답니다. 분갈이를 딱 하고 만져보면 아주 단단하게 심겨진 그냥 자리를 잡은 듯한 그 느낌이, 그 느낌이 들기도 한답니다. 얘가 지금 조금 한쪽으로 몰린 것 같아요. 이쪽으로. 아, 또 이런 거 싫어하는데. <laughs> 이런 거 싫어하는데 이쪽으로 마사를 살짝 밀었어. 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계속 수수가 비비는 비빔밥에 분갈이를 안 하고 여기에 중독이 돼서 계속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수수가. 수수도 참 웃기죠. 지가 비, 비비는 비빔밥에 분갈이도 좀 해주고 하면 될 낀데. <laughs> 자, 이렇게 방울토에 분갈이를 했고요. 오후 네 시, 네 시에 금 일요일에 거기서 또 만나실게요. 어, 들어가시면 굉장히 뭐 모든 다육이에 대한 설명도 잘 해주시고, 음, 힐링도 하시고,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자, 이렇게 또 수수는 오늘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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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토에 분갈이를 하고 있고, 요 다육이는 올리브 다육님, 올리브 다육님 에서 데리고 온 아이. 아우, 세상에. 수수가 이렇게 이쁜 금을 엘콘 이쁜 금을 품을 줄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다른 아이도 분갈이를 했는 김에 또 얘들 몸살할까봐 <laughs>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또 여름에 무름 오는 것도 생각해서 물 빠짐이 좋은, 물 빠짐이 아주 좋은 방울토의 분갈이를 이렇게 한번 해보았고요. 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나오느라. 다음 타자는 요 아이.
요 아이는 늘 푸른, 늘 푸른 금다육에서 온 아이를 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아이고야, 여기 살짝 건드려 갖고 잎장 하나 분질러 먹었습니다. 방금 핀셋으로. 어머야, 어떡해. 다행히도 제일 밑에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해 놓으면, 어머, 지금 물을 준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어차피 하엽이 질 거기 때문에. 음, 흙 좋아요. 흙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금다육이는, 어, 좋은 흙에, 좋은 흙에 요렇게 심어주시나 봅니다. 요렇게 흙을 좀 털어내고, 음, 하엽도 지가 있네요. <laughs> 하엽도 제가 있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돌기 마리아 너무 이쁘죠? 돌기 마리아랍니다. 몸살하지 말고 이쁘게 잘 커줘야 한대. 이렇게 흙을 좀 털어내고, 수수는 지금 분갈이를 하면 애들, 어, 몸살하는 게 제일 걱정이고, 왜냐하면 점점 더워지고 앞으로 장마도 오고 할 건데, 음, 또 어떻게 생각하면 물 빠짐이 굉장히 좋은 흙에 또 분갈이를 해주는 것도 그닥 나쁘지 않다라고 또 생각하기 때문에 이왕에 하는 거 분갈이를 해주려고 마음을 먹었답니다. 뿌리를 살짝 좀 너무 길어가지고 좀 잘라내고 잘라내고, 얘야 맛있는 비빔밥 넣어주니 이쁘게 잘 커줘야 한대. 몸살하면 혼난다. 자, 요 아이는 자, 여기에다가 배수층은 요거 어, 아주 가벼운 난석으로 넣어놨고요. 여기에다가 살짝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마사로 위에다가 살짝 요렇게 좀 덮어주겠습니다. 요렇게. 앞으로 장마가 지고 하면 아이들 물 빠지는 게, 물 빠짐이 굉장히 좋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 빠짐이 좋으면 무름도 좀 덜 오겠죠. 수수 생각이랍니다. 자, 요렇게 얘는 뿌리가 살짝 많아서 음, 산처럼 요렇게 쌓아서 쌓아서 뿌리를 살짝 펼쳐 가지고 분갈이를 해주고, 여기 뭐가 있던데? 없었나? 자, 요렇게 살짝 요렇게 펼쳐서 분갈이를 해줄 거랍니다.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 어, 뭐라 뭐라 해서도 분갈이 할 때가 그래도 가장 잡념도 잊어버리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가장 좋기는 한데 또, 어, 분갈이 영상 찍는 게 또 가장 어렵기도 하, 하답니다. 찍었다가 삭제하고 또 엎어버리고 또 다시 하고. <laughs> 근데 해놓고 보면, 해놓고 보면 처음에 할 때와 똑같답니다. 똑같은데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삭제시키고 또 사러, 또 새로 하고.
그런 일들을 분갈이 영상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니까 자꾸 자주 자주 음, 이렇게 할 때마다 한 번만에 거의 성공을 한 적이 없답니다. 물론 뭐 해놓고 보면 똑같기는 하지만 <laughs> 똑같기는 하지만 거의 한 번만에 성공을 한 적이 없어서 분갈이 영상을 또 찍다가 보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많이 걸릴 때도 있어 갖고 또 빠름빠름으로 갈 때도 있답니다. 보시는 분들이 또 물론 뭐 즐겁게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시간에 쫓겨서 바쁘신 분들을 너무 오랫동안 또 붙들어 놓는 게 또 조금 죄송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또 어떨 때는 보면 빠름빠름으로 가기도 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말을 빨리 하냐고 빨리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답니다. 빨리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분갈이를 수수가 앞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너무 그렇게 뭐 사 년 오 년 동안 분갈이를 해주지 않으면 깍지가, 깍지가 생기지 않냐고 구독자분께서 그렇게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어, 수수는 깍지에 대해서는, 깍지는 분갈이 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아이들에게도 깍지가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깍지는 딱히 화분이 너무 오래 분갈이를 안 해줬다고 해서 생긴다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그 환경에 맞춰서 뭐 물을 조금, 물을 좀 많이 말렸다거나 뭐 통풍이 좀 덜 됐거나 뭐 그런 데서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뭐 사, 오 년 동안 분갈이 하는 게 수순에는 쎄비렸기 때문에 깍지 때문에 걱정을, 어, 그것 때문에 분갈이를 안 해서 딱히 깍지가 생겼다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없는 것 같고, 지금도 아직까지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몇 년 동안 분갈이 안 해준 아이가, 어, 좀 전에 그 레드 길바 분갈이도 했는데 걔도 그 날짜를 보니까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분갈이를 해줬더라고요. 걔는 집이 작아서 수수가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를, 어, 링클 마리아 분갈이를 마쳤고요. <laughs> 너무 이쁜데요. 분갈이를 해주니까 비록 풀분이긴 하지만, 자, 정리를 해서 돌아오겠습니다.